뭐 남편은 조금만 해줘도 굉장히 뭐 백 점짜리 남편이고, 저는 조금만 미스를 내도 굉장히 뭐 빵점 엄마고. <laughs>
앞에 다른 선배들은 그런지 않았는데 왜 너만 유독 혼자 애를 너만 아빠야? 왜 다른 아빠들은 안 그랬는데 너 갑자기 왜 그래? 네가 언제부터 이렇게 깨어 있었다고.
안녕하세요. 저는 장명희라고 하고요. 저는 이십삼 개월짜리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고 지금 국회에서 비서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 일을 한 지는 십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출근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저랑 남편이랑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고 퇴근하고 이제 칼퇴를 하고 일찍 와도 한 일곱 시 반 정도 되니까 와서 아기 밥 먹이고 한 두세 시간 놀아주고 그러면 이제 하루가 끝납니다. <laughs> 제가 사실 구 개월 차에 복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구 개월부터 십팔 개월까지는 저희 친정엄마가 독박으로 평일에 계속 봐주셨어요. 저희 십팔 개월 때부터 아이 어린이집을 보냈어요. 그래서 열 시부터 네 시까지는 어린이집에 있다가 네 시부터 저희 퇴근 전까지 친정엄마가 돌봐주시죠. 네. 칠월, 칠월에 사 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못 보내고 있는 거죠. 네. 출산휴가랑 육아휴직 합쳐서 한 구 개월요? 지금 쉬었던 것 같아요. 사실 원래 이전 의원님이 계속 당선이 되셨으면 일 년을 꽉 채워서 육아휴직을 쓰려는 계획이었는데요.
네.
낙선하시게 되면서 급하게 육아휴직 중에 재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온전히 다 육아휴직 기간까지 쉬고 다시 취업을 하셔도 되지 않으셨어요?
사실상 이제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하면서 당선자 중심으로 방이 꾸려지잖아요. 그때 들어가지 않으면 한 삼 개월을 더 쉬고 들어가려고 했을 때 자리가 있을지 그게 굉장히 불투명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아이를 낳고 복귀하는 부분에서 많이 걱정이 되어서 조금 무리하게 구 개월 차에 이제 복직을 하게 된 거죠. 복직이라기엔 재취업을 했죠. <laughs> 저는 솔직히 재취업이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경력도 십 년이 넘었고 어, 외국 석사 학위도 있고 뭐 선거 경험도 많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조급하지 않았는데 막상 이 재취업 시장에 뛰어드니까 열심히 포트폴리오를 준비하고 이제 서류를 넣어도 연락조차 안 오는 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랑 비슷한 경험이, 경험을 갖고 있거나 저보다 경력이 짧은 친구들도 이제 남자들은 훨씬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심지어는 이렇게 골라서 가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이제 면접을 보러 간 의원실이 있었는데 네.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꼼꼼하게 준비를 많이 해서 갔거든요. 제가 만든 법안, 뭐 제가 쓴 질의서, 제가 그동안 했던, 뭐 수행했던 업무들을 포트폴리오로 두껍게 만들어서 갔는데 그걸 읽지도 않으시고 그 면접에서의 질문 첫 마디가 애가 너무 어리지 않아요? 딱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내가 어떤 능력을 보여도 나를 뽑을 생각이 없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면접에서 돌아오는 길이 굉장히 좀 <laughs> 슬펐던 기억이 나요. 예. 아이를 키운다는 게 짐으로 여기면 안 되는 <laughs> 그런, 그런 곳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조금 갈 길이 멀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육아휴직을 마치고 워킹맘으로서 이제 첫 발을 내딛는 거잖아요.
네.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막할 때는 굉장히 작은 비슷한 사례도 큰 힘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워킹맘으로 이 필드에서 일하면서 일과 육아의 균형을 잘 맞춘 사람이 누가 있지? 선배들을 생각해 봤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laughs> 복직하고 한 삼, 사 개월 정도까지 그때는 일도 좀 이제 적응하는 기간이었는데 육아도 또 애가 제일 손이 많은 기, 많이 가는 기간이잖아요. 그리고 애는 하루하루 달라지는데 이거를 내가 못 보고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삼 일 정도 애를 못 보고 이제 야근하고 들어가면 애가 자고 있으니까요. 그러고 어느 날 갔는데 이, 삼 일 전에는 안 하던 걸 하더라고요. 기던 애가 갑자기 일어나서 이렇게 걸어다닐, 자꾸 걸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런 거를 못 보고 내가 뭐를 위해서 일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든 적은 있어요. 올해 이월 정도에 돌발진이 심하게 왔었어요. 그래서 돌발진이 오면은 한 일주일 정도 열이 계속 나잖아요. 그래서 한두 시간 정도 이제 양해를 구하고 빨리 가긴 했는데 그것마저도 저 스스로 되게 이제 눈치 보였던 상황이었고, 밤에 열이 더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이게 또 한 시간, 두 시간마다 열 체크를 해야 되니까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선잠을 자고 출근해서 일한, 일하고 이게 한 삼 일 넘게 되니까 체력적으로 좀 너무 힘들었던. 굉장히 마음은 안 좋죠. 애는 막 열이 나고 이러는데 사실 이런 것조차 마음대로 얘기할 수 없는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근데 또 법이나 제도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월차도 쓸 수 있고 한데 막상 애들이 아프면 부모들이 당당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병원을 데려가거나 갑자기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아직까지 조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의원님이 눈치를 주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세요. 그리고 배려를 많이 해주려고 하시는데 워킹맘들이면 다 누구나 공감하실 텐데 그냥 혼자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게 있잖아요. 스스로에 대한 어떤 압박 같은 거겠죠. 이렇게 애, 아이를 이유로 일에 지장이 가는 모습을 보여서 이제 이쪽 분야에서 좀 이래서 애 있는 엄마는 안 돼, 이런 가뜩이나 같은 조건이면 남자를 뽑는 게 더 보편적인 요 필드에서 저 스스로 그런 선례를 남기기 싫은 것 같아요. 육아휴직을 하면서 사실은 일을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혼자 약간 뒤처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정말 아기 키우는 것도 너무 가치 있는 일인데 사회로 복귀를 영원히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들었어요. 남편이랑 저랑 경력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여러 군데서 오퍼를 받아서 막 행복하게 이렇게 고민하는데 저는 이렇게 면접기회도 없고 봐도 왜 애 얘기하고 이러니까 그때는 굉장히 우울해서 남편한테도 엄청 히스테리를 많이 부리고 내 인생은 이제 끝났나 이런 극단적인 <laughs> 생각까지 들기도 하고 복직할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일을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은 없고 오히려 임신과 출산을 하면서 저 자신이 계속 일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좀 확실하게 각인이 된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아, 너무 죄송스럽죠. 사실 아이를 키우는 게 엄마의 희생이 아니어도 누군가의 희생이 꼭 들어가야 아이가 크는 거잖아요. 이걸 언제까지 이렇게 가족들이 돌봄을 서로서로 메꾸면서 할 수 있을까? 애를 봐주시고 부쩍 늙으셨어요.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저 결혼할 때, 뭐 임신했을 때 엄마랑 같이 찍은 사진을 보면 너무 이게 달라지신 거예요. 체구도 엄청 작아지신 것 같고, 그래서 아, 이게 아기 보는 일이 정말 보통이 아니구나, 정말 죄송스러운 일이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사실 제가 제 딸을 이렇게 봐줄 수 있을까? 제 딸이 아기를 낳으면 제가 우리 엄마처럼 봐줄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자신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이렇게 희생적으로 봐주시는 거죠. 음. 애를 하나 낳은 것밖에 없는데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죄인이 된 것 같더라고요. 일터에서는 또 백 퍼센트를 못하는 것 같은 느낌에 또 죄스럽고, 애한테는 또 애한테대로 미안하고 엄마 역할을 많이 못하는 것 같아서. 사실 양가 도우미 없이 국회에서 일하면서 아기를 키우는 게 너무 쉽지 않기 때문에 제 친구들 중에 퇴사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인턴 때부터 이제 같이 일하면서 알고 지냈는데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면서 누가 돌봐주느냐에 따라서 커리어 지속 여부가 갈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참 많이 씁쓸했죠. 왜냐면 능력은 다 비슷하거든요. 이 돌봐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게 갈리더라고요. 임신과 출산하고 육아를 하면서 그동안은 못 느꼈던 건데 사회적 인식이 다 엄마 책임이더라고요. 그리고 엄마의 죄책감을 굉장히 가중시킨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뭐 남편은 조금만 해줘도 굉장히 뭐 백 점짜리 남편이고, 저는 조금만 미스를 내도 굉장히 뭐 빵점 엄마고 <laughs> 이런, 이런 인식들이 아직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확실히 저랑 남편이 같은 곳에서 일하고 같은 직급이지만 남편한테는 아무도 일을 한다고 해서 애는 누가 키워 이런 질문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복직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그럼 애는 누가 키워 이거였어요. <laughs> 확실히 이제 남자들이 받는 부담이랄까 이런 게 훨씬 덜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 사회에서 아이를 가진 엄마와 아빠를 보는 시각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같은 집안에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해도 엄마가 가져야 되는 책임감, 죄책감, 그리고 아빠가 가져야 되는 것들이 분명히 차이가 있고, 사회적으로 보는 시각, 시선에도 차이가 있고, 그런 걸로부터 이제 아이 키우는 엄마들이 좀 남자들에 비해서 훨씬 힘든 과정을 겪고 있겠죠. 제가 겪어보지, 겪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떨 것이다라고 감히 짐작은 힘들겠지만 옆에서 지켜보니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의 고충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선배들을 보면 이제 아이 키우면서 아이가 아파서 혹은 아이 어린이집에 뭐 특별한 일이 있어서 사무실 구성원들의 양해를 구해야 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같은 상황에서 제가 선배들한테 혹은 후배들한테 그런 양해를 구할 때 앞에 다른 선배들은 그런지 아는데 왜 너만 유독 혼자 애를 너만 아빠야? 왜 다른 아빠들은 안 그랬는데 너 갑자기 왜 그래? 네가 언제부터 이렇게 깨어 있었다고, 이런 반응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좀, 아, 내가 너무 튀려고 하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하는데, 누군가는 그런 걸 겪어내야 제 후배들이, 제가 얘기하는 건 이제 남자 후배들이 이제 아빠로서의 좀 더 역할을 많이 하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비슷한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제 와이프가 본인이 원하지 않는 이상 일을 그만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객관적으로 사실 그 지금 일, 같은 분야에서 일하고 있지만 저보다 스펙이 낮고요. 이 일을 더 저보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단지 엄마이기 때문에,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인 저에 비해서 직장 사회생활의 경력이 짧아지는 건 조금 부당하다고 생각하고, 일을 본인이 원하는 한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지금은 뭐 이제 딸아이한테 시간을 쏟는 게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제 딸도 어쨌든 간에 지금 엄마가 걷고 있는 길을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아, 엄마 아빠 그냥 다 똑같이 사회에서 사회생활 하면서 일하는 사람 이라는 인식이 지금부터 심어져 있어야 저 아이가 나중에 커서도 뭐 자기 사회생활을 엄마라고 여자라고 해서 중간에 포기하거나 단절시키지 않고 계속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임신하고 나서 임신 출산 관련 법들을 한번 쭉 봤어요. 육아휴직 관련 뭐. 근데 법과 제도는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런데 사실상 사회적 인식은 법과 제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게 지금의 현실이고, 사실 그렇잖아요. 육아휴직을 정말 눈치 하나도 안 보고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임산부 관련 법들을 만들면서 느낀 건데, 법을 강제 조항으로 해버리면 기업이 임산부를 안 뽑아요. 그리고 있는 임산부를 거의 내보내려고 하고, 그래서 법만 막 강하게 만들어 놓는다고 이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의 상황을 모르고 법을 막 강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그게 굉장히 칼이 돼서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를 무섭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회적인 인식 개선도 같이 가야, 꼭 같이 가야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아직 갈 길이 멀은 것 같고, 그리고 돌봄에 있어서 국가의 책임이 훨씬 지금보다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이제 더 많은 엄마들이 일을 하고 더 많은 엄마들이 걱정 없이 아이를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